안녕하십니까, 감사스마일입니다. 오늘 제가 나온 것은 오금동 삼송지구 오금동에 나왔습니다. 지금 현재 위치가 오금공원에 위치하고 있는데요. 지금 삼송 우미 라피아노가 분양을 곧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제가 어제도 사업설명회를 다녀왔는데 실제 이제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 이쪽 오금동은 북한산 사계가 다 다르기 때문에 너무 멋지죠. 그래서 지금 오금천을 중심으로 해서 지금 보이시는 왼쪽 좌측편이 연립형이 지금 건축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맞은편 오른쪽 지금 보이시는 곳 쪽이 단독형으로 지금 우미 라피아노에서 지을 예정입니다. 오늘 일요일 오전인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. 정말 날씨가 너무 좋고 북한산도 너무 동양화를 보는 것 같은 삼각산의 모습이 너무 아름답습니다. 일요일 오전에 제가 자전거 타고 한번 나와봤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가을볕이 너무 좋고요. 그리고 또 산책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네요. 아무튼 오늘 일요일인데 즐거운 시간들 보내시고요. 삼송 우미 라피아노 모델하우스는 12월쯤에 삼송 18단지 앞쪽으로 지금 모아가 오픈 예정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고요. 또 저에게 감사 스마일에게 문의 주실 분들도 계시면 언제든지 문의 환영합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